베스킨라빈스가 서울 도곡동에 새로 문을 연 연구개발 특화 매장입니다. 100평 규모의 이 매장에선 다른 곳엔 없는 한정 메뉴나 본사 셰프들이 직접 만든 케이크 등 신제품이 가장 먼저 고객들을 만납니다. 다음 달에는 AI를 활용해 개발한 아이스크림 신제품 얼그레이 오렌지도 이곳에서 우선 출시됩니다. 연구원들이 그간 구축된 데이터베이스와 노하우를 활용한 날카로운 질문을 AI에게 쏟아내면서 첫 AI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
저희들도 질문의 스킬들이 계속 바뀌는 거죠. 3월에는 저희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과일 flavor가 인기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럼 3월에 어울리는 과일은 뭐야? 그리고 트렌드를 보면 요새 티 베이스가 뜨기 때문에 어울리는 티 베이스의 조합은 뭘까라고 해서 계속 맞는 질문을 던지니까 결국에는 뭐 얼그레이 오렌지라는 저희가 원하는 답변이
AI를 도입하면서 신제품 출시 기간은 절반으로 단축됐습니다.
해외도 나가고 국내 시장도 조사하고 검색도 많이 하고 FGI를 통해서 소비자의 목소리도 듣고 AI라는 것 자체가 계속 학습을 하면서 다양하게 퍼뜨려져 있는 이야기가 담고 있는 거잖아요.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.
실제로 최근 화제가 된 와사비맛 아이스크림의 경우 신제품 출시까지 꼬박 6개월이 걸렸습니다.
매운맛의 트렌드가 최근에 몇 년 동안 계속 강세예요. 그 조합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. 세상에 없던 맛을 머릿속에 있는 걸 실질적으로 구현하는 건 또 다른 얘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렇게 배합도 해보고 저렇게 배합도 해보고.
베스킨라빈스는 앞으로도 신제품 출시뿐만 아니라 고객들이 아이스크림에 대한 차별화된 경험을 즐길 수 있도록 AI를 적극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. 한국경제TV 지수입니다.